아주 어린 시절부터 넌 좀 양보 좀 해라. 아이 동생 좀 챙겨. 야 너는 너만 하니? 자꾸 이런 표현들을 우리가 많이 듣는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아이 입장에서는 내가 뭔가 부적절하다는 느낌을 자꾸 받게 돼요. 정서적 공급 자체가 굉장히 결핍돼 버리는 거예요. 부모님한테 굉장히 사랑받지 못했던 사람 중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제가 한번 이 얘기를 해볼게요. 부모는 아이를 닮아요. 아이는 부모에게 닮깁니다. 근데 만약에요, 부모가 아이를 닮지 않으면 아이는 어떻게 할까요? 아이 그냥 각자 도생입니다. 그냥 각자 사십시다. 이렇게 생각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부모가 아이를 닮지 않으면 아이가 부모를 닮아버립니다. 제가 상담에서 오십 대 여성을 만난 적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 때 부모님이 이혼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근데요, 여기서 충격적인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뭐냐면 자기가 이제 남동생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제 부모님이요, 남동생은 둘 다 데리고 간다고 한 거예요. 나는 둘 다 미묘하게 나를 미루는 거예요. 얘는 네가 데리고 가. 아니야, 왜 내가 데리고 가? 네가 데리고 가야지. 이렇게 했었던 거를 그 아이가 들은 거예요. 생생하게. 그래서 이 사람이 실제로 누구한테 갔냐면 엄마한테 살겠다고 막 자기가 주장을 해서 엄마한테 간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엄마에게 굉장히 착한 아이고 공부도 잘하고, 근데 이 여성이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왜 엄마가 나를 그때 데려가지 않으려고 했는지 그거를 묻지 않았더라고요. 내가 되게 능력도 있는 사람이니까 나를 좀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그 깊은 슬픔이 그 사람의 환한 미소 속에 숨겨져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굉장히 사랑받지 못했던 사람 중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굉장히 좋은 사람으로 기능하려고 합니다. 내가 굉장히 좋은 능력이 있고 나 굉장히 효용 가치가 많은 사람이라고 부모에게도 그렇지만 친구에게, 동료에게 자꾸 그런 것을 어필하고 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은 왜 이렇게 비율을 맞추지? 약간 가짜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약간 부담을 느끼기도 합니다. 근데요, 한편에서는 그런 사람들만 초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바로 누구냐면은 그 사람들을 오히려 이용하거나 더 큰 상처를 줄 수 있는 사악한 마음을 가진 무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너무 착해요. 거기다 심지어 되게 성실합니다. 거기다 어느 정도 능력도 있어요. 이런 사람을 우리가 세 가지 삼박자가 다 모여있으면 뭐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 사람에게 내가 많은 것을 부여해서 그 사람이 무엇인가를 하게 하고 그 과실을 내가 가져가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겠죠. 두 번째는요, 상대를 굉장히 밀어내는 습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 완전히 반대죠. 왜 상대를 밀어내 버리냐면은 내가 상대에게 마음을 줘버리면 내가 상대에게 오히려 크게 버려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에 대해서 내가 경계를 풀지 못하고 상대가 다가와도 왜 다가오지? 나를 사랑한다고 그러고 내가 좋다고 그래도 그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내가 그런 경험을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그 사람이 아무리 그런 얘기를 해도 자꾸 의심되고 심지어 내 마음을 오픈했다가는 그 사람에게 완전히 내가 버려질지도 몰라 라고 생각하면서 그 사람 자체를 내가 밀어내버리고 오면 오히려 거절해버리고 냉정한 투를 보이는 경우들도 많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렇게 보면은 상대 입장에서도 물러날 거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들이 가고 나면 어떤 마음이 올라올까요? 나 혼자 있을 때 굉장히 내가 슬프고 또 되게 상처받고 뭔가 되게 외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또 다가오면 또 밀어내는 거죠. 상처받을까 봐. 그 밀어내고 나서 또 외로워지는 거죠. 그래서 사람과 있으면 빨리 집에 가서 숨고 싶고 집에 가면 또 사람이 그립고, 이 두 가지의 양립할 수 없는 이 지점이 어떻게 보면 폭풍처럼 그 사람의 일상 속에 자리 잡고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방관이에요. 애가 뭘 해도요, 무관심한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기저귀 컨테스트에서 부모님이 우승자예요. 기저귀를 엄청 빨리 갈아요. 그런다 하더라도 아이한테 가서 기저귀를 엄청나게 빨리 갈면서 얼굴은 무표정인 거예요. 심지어 아이한테 너는 왜 이렇게 오줌을 많이 싸니 도대체, 넌 진짜 짐이야 짐, 약간 이런 표정을 보이면 아이의 이런 무관심, 엄마의 무관심이라고 하는 요소 속에서 실제적인 어떤 공급은 됐지만 젖병과 기저귀는 갈아주고 있지만 정서적 공급 자체가 굉장히 결핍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의 무관심이 아이에게 큰 해가 되죠. 두 번째는 침범입니다. 침범은 뭐냐면 끊임없이 아이를 비난하는 거예요. 내가 그냥 좋으면 아이한테 그냥 하자 그러고, 내가 싫으면 그냥 아이에게 그냥 내박쳐 버리고 내 욕구대로만 그냥 무조건 가는 겁니다. 그냥 아이의 욕구는 별로 관심 없어요. 그냥 부모님의 욕구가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아이한테 다다다다다다 계속 잔소리를 하는 거죠. 그럼 이제 아이 입장에서는 이게 사리분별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부적절하다는 느낌을 자꾸 받게 돼요. 부모의 비난의 메아리를 자기 안에 자꾸 내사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비일관성입니다. 어쩔 때는 무관심했다가, 어쩔 때는 막 침범했다가, 어쩔 때는 좋았다가, 어쩔 때는 또 막 굉장히 비난했다가, 이게 종잡을 수 없는 거예요. 이게 가장 심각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런 거죠. 아유, 우리 현아 이리 온. 현아가 왔어요. 그럼 뭐라고 그러냐면은, 야, 너 이빨 닦았어? 너 닦았다고? 이게 닦은 거야 지금? 그럼 이제 애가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엄마가 오라고 그랬지. 지금 닦아서 뭐 하는데? 미리미리 닦았어야 돼. 엄마가 이번에 세탁소 가는데 엄마 따라서 갈래? 거기 세탁소 가면서 엄마가 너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거 음료수 사줄 테니까 같이 갈래? 뭐 먹고 싶어? 엄마 핫초코. 이렇게 표현하면 엄마가, 야, 너 엄마가 방금 이빨 얘기했어 안 했어? 너 근데 또 핫초코 얘기해? 그냥 엄마 먹고 싶은 거 먹을게. 엄마 먹고 싶은 거 나는 다 좋아. 엄마가 분명히 네 먹고 싶은 거 얘기하라고 그랬지. 이게 지금 내가 핫초코를 먹어도 된다는 건지 아닌 건지, 오라는 건지 가라는 건지 이걸 전혀 모르겠는 상황 있죠. 예측이 안 되는 거. 어떻게 보면 방관과 침범이 이거보단 덜한 게, 방관하는 무관심하는 엄마는 내가 뭘 해도 좀 무관심하다라는 걸 내가 예측이 되니까 그 희망 자체가 좀 적어질 수 있어요. 침범하는 부모가 계속 반복되면 아유 그냥 우리 엄마가 또 저렇게 얘기하시나 보다 이러면서 좀 덜 아플 수 있어요. 근데 예측이 안 되면 굉장히 희망을 가졌다가 오히려 절망하고, 산이 높으면 골이 깊죠. 그런 것처럼 오히려 불안을 더 싹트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 세 가지가 바로 아이와의 애착을 굉장히 많이 방해하게 되는 부모의 세 가지의 패턴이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남편과 아내가 만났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대인관계거든요. 왜냐하면 둘은 혈육도 아니잖아요. 둘이서 남남이 만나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랬을 때 아내와 남편 사이에는 굉장히 좋은 일도 많이 있겠지만 싸우고 갈등하는 일도 많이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당신 나한테 여덟 시에 온다고 그러고 또 삼십 분이나 늦네. 아니 도대체 아예 말이 안 나온다. 아니 진짜 당신 같은 사람은 진짜 진절머리가 나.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남편이 들어와서 뭐라 그래요? 미안해. 그러면서 자기 방문을 닫고 그냥 들어가 버려요. 이 두 부부의 사이, 여러분, 이마고 부부치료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부치료에 따르자면 배우자의 관계는 부모와의 애착이 재현되는 공간이다 라고 이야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아내의 속마음에 어떤 것이 있을 수 있냐면 그 아내가 가지고 있는 애착 관계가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 아내는 부모에게 내가 사랑받지 못했고요, 심지어 내가 완전히 부모님으로부터 버려질지도 모른다라는 불안이 많이 있었던 거예요. 남편이 들어오지 않잖아요. 어떤 불안이 올라왔을까요? 내가 계속 버려질지도 모른다, 내가 혼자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불안이 생겼던 거죠. 그 부모에 대한 애착이 남편에게 지금 전이 돼서 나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은 남편이 들어와지 않았을 때 느꼈던 그 불안, 그 외로움, 기다림, 그리움, 이것이 굉장히 공격적인 말투로 나갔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죠. 남편은요, 부모님한테 엄청나게 비난을 겪고요, 엄청나게 통제를 많이 겪었던 겁니다. 아내가 자기한테 뭔가 막 얘기를 할 때요, 사실은 그게 아내의 그리움과 외로움과 이런 표현이었는데 거의 그거를 듣지 못하고 뭘로 듣는 거냐면 나를 비난하고 나를 통제하는 어머니의 목소리로 그거를 듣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내가 정말 해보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당신이 조금 일찍 일찍 들어왔으면 좋겠어. 이게 사실은 하고 싶었던 말이에요. 당신이 내 고생과 내 수고를 조금 알아줬으면 좋겠어. 이게 남편의 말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둘이 충분히 협업될 수 있는 말이고 둘 사이에 사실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말인데도 이러한 대인관계의 패턴이 부모의 애착에 대한 결핍에 대한 상처로 인해서 망가지게 되는 경우들이 우리 사회에 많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애착이론의 창시자인 볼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애착을 내적 작동 모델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안에 작동하고 있는 무슨 공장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왼쪽으로 가고 싶어도 이 작동하고 있는 이 공장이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고 하면 나는 오른쪽으로밖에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삶을 내가 바라는 대로 다 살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상대가 연락이 안 돼요. 그 상대를 내가 되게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물론 연락을 너무 하지 않으면 그것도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는 좀 기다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이 너무 그립고 좋으니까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고 오 분도 못 참는 거예요. 또 문자를 보내요. 어디야? 뭐해? 무슨 일인데? 왜 아직도 연락을 안 해? 내가 싫구나. 나 만나고 싶지 않아서 그러는 거구나. 토요일날 왜? 회사를 왜 주말에 가? 왜 그러는 거야? 자꾸 이렇게 사람에게 집착적인 패턴을 보이게 되고 나 혼자 무엇인가를 쏟아붓게 되죠. 그러면 그 사람은 나의 집착적인 패턴에 진절머리를 내면서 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는 또 어떻게 돼요? 내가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많이 집착을 했었던 이유는 내 안에 있었던 나의 버려짐에 대한 요소를 사실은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 그 사람하고 되게 연결되고 싶어서 내가 그런 패턴을 보였던 건데 사실 그 행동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내가 다시 버려지게 되는 그 공장을 다시 확인하게 되는 그런 결과로 이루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내가 어린 시절에 나한테 굉장히 의미 있었던 그 부모와의 경험이 오염이 되면서 그것이 처음에는 젤리가 되고 또 성인이 되면서 마치 얼음처럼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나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자꾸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된다는 거죠.
일단 첫 번째는요, 안정적인 사람을 만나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가 애착에서 불안해지잖아요. 그럼 우리 아이를 난 다 사랑한단 말이에요, 부모들은. 그쵸? 근데 내가 불안으로 뒤덮여 있으면 아무리 사랑하는 아이여도요, 그 불안이 오히려 아이에게 침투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참 아픈 사실인데요. 사실 이 애착에 대한 연구를 해보면요, 애착이 세대 간 전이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확률이 어느 정도냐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에 육박한다고 해요. 그래서 부모가 불안정 애착이면 아이가 이렇게 불안정 애착으로 형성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내가 만나는 의미 있는 사람과의 관계가 안정 애착인 사람을 만난다면 불안이 많이 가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두 번째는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오염이라고 하는 아까 요소가 있었잖아요. 그런 거를 조금씩 쏟아내 볼 수 있는 장이 좀 필요할 수 있어요. 여러분 왜 저널링이나 일기 같은 거 쓸 때 거의 그런 거 안 쓰시는 분들도 엄청난 상실이라든지 상처라든지 절망에 휩싸이면 막 뭔가를 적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사실 사람은 상처와 슬픔을 쏟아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간단한 나의 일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토대로 조금 승화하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매우 중요한 요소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애착을 다룰 수 있는 좋은 심리치료를 받거나 아니면 나를 환대해주고 나를 지속적으로 좋은 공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도 하나의 방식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첫 번째 말했던 건 진짜 중요한 사람을 안정애착을 만나는 것도 필요하다고 볼 수 있지만, 사람은 깊게 만나는 거 중요하지만 좀 너르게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으면 좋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오염물질을 조금 빼낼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많아지면 좋겠죠. 여러분, 사람의 환대는 어때요? 따뜻해요? 차가워요? 따뜻하죠. 얼음은 따뜻할 때 녹습니다. 조금씩 녹으면 그 안에서 내 오염물질들, 내 안에 있는 슬픔과 상처들이 조금씩 나올 수 있죠. 그렇죠? 그런 거를 조금 더 걷어내고 그 안에서 내가 정말 아팠던 그런 상처와 슬픔을 조금 애도해보고요. 내가 정말 필요했었던 게 뭐지? 진짜 결핍됐던 게 뭐지? 이런 것들을 조금 애도해 본 다음에 그 요소를 지금이라도 어떻게 채워볼 수 있지? 라고 하는 것을 한 걸음씩 가보는 연습. 저는 매우 중요한 토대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우리 엄마하고 나는 정말 놀이공원에 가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내가 그렇게 가고 싶다고 해도 한 번도 그걸 보내주지 않은 겁니다. 그럴 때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지금이라도 내가 사랑하는 우리 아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놀이공원을 한번 가보는 계획을 잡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신나게 한번 놀아보는 거예요. 그 경험은 어렸을 때 그 결핍을 완전히 채워주진 않겠지만 약간의 그 결핍 요소를 지금이라도 달성할 수 있는 요소를 마련해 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우리가 보통 오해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이타심의 반대말을 이기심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아주 어린 시절부터 넌 좀 양보 좀 해라. 아이, 동생 좀 챙겨. 야, 너는 너만 하니? 자꾸 이런 표현들을 우리가 많이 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뭔가 내가 이타심을 가지지 않으면 이기심을 가진 사람일 거야 라고 생각하면 나를 자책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용어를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자기 사랑, 타인 사랑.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요? 그리고 자기 사랑이 충만해질 때, 자기의 컵이 넘칠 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용기와 사실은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내 삶에 너무나 무사랑의 요소가 많다라고 한다면 나에게 좋은 시간을 주고요, 나를 대접할 수 있는 공간을 주고요, 좋은 것을 여러분을 대접할 수 있는 그런 시간과 공간을 꼭 만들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연습이요, 되게 어색한 분들이 많아요. 나한테 좋은 음식 주고요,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조금 해보고요, 내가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들을 여러분이 좀 경험해보는 것은 고기도 씹어본 사람이 더 잘 먹는다고 조금씩 여러분들이 그것을 넓혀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이가 부모한테 학대받거나 맞잖아요. 그럼 아이가 갈 곳은 방 구석밖에 없습니다. 아유, 저는 그냥 집 나갈게요 이러면서 나가는 아이가 있을 것 같으세요? 없어요. 아이는 방구석에 가가지고요, 거기서 오히려 또 맞아요. 근데요, 아이가 맞을 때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내가 잘못했다고 그래요. 난 잘못한 게 없거든요, 사실은. 그냥 엄마가 감정적으로 날 때린 거거든요. 아빠가 나를 그냥 감정적으로 폭력적으로 나한테 대했던 거거든요. 근데 아이는 내가 잘못했다 그러면서 내가 뭔가 부족하고 내가 더 잘할 거라고 이야기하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많은 일상 속에서 죄책감과 나에 대한 비난의 요소가 많은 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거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에게 덮어 씌운 하나의 메아리일 수 있어요. 여러분을 조금 여러분 스스로가 먼저 여러분 스스로를 좀 사랑해 주시고 내 잘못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해보는 연습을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경험을 했을 때 죄책감이나 비난의 요소가 자꾸 싹트기 시작한다면 관계에서 그걸 한번 적어보시고요. 그것이 진짜 타당한 생각인지, 그것이 진짜 타당한 감정인지, 그것이 진짜 나에 대한 목소리인지 아니면 누군가가 나한테 얘기했던 목소리인지를 여러분이 한번 판별해보는 연습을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실제로 부모님한테 너무 많이 상처를 받은 사람 중에는 부모님한테 끝없이 효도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좋은 사람으로 기능하려는 사람들. 근데 어떤 사람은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부모님하고 진짜 손절을 해버리고 부모님하고 아예 맞닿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아예 이민도 갑니다. 부모님하고 떨어지려는 게 결혼의 동기였어요, 아예. 그래서 아예 밖에서 막 살거든요. 그랬다가 한국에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막 그러는 경우들이 많아요. 저는요, 부모님하고 꼭 화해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내가 그런 마음이 없다면 그렇게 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내가 그게 너무 나에게 마음에 불편함을 준다면, 또 부모님을 아예 안 볼 수 없다면, 또 내게 상처받았던 사람이지만 그래도 내가 연결하고 싶은 욕구가 조금 있다면 그래도 관계를 조금씩이라도 해보는 것이 좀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속에 있었던 나의 상처를 다 얘기하잖아요. 엄마, 내가 그때 대학도 포기하고 엄마 옆에 가서 내가 그때 병간호 다 한 거야. 근데 왜 엄마는 나한테 이렇게 말해? 이렇게 말하면 엄마가 막 뭐라고 할 것 같으세요? 아니 그래서 뭐 다른 사람도 다 그렇게 해. 아니야 엄마, 난 이렇게 되고 저렇게도 저렇게도 했어. 그래, 차라리 엄마가 죽을게. 그럼 됐지? 그럼 네가 만족하니? 사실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걸 쏟아내면 엄마가 그걸 받아주느냐? 받아줄만 했으면 그만한 상처가 사실 나한테 생기지 않았겠죠. 그럼 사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엄마하고 나하고 속에 있었던 얘기를 다 끄집어내는 것이 오히려 낫지 않을 수 있고 가벼운 얘기 해보는 게 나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 세대에 있었던 거를 한 방에 어떻게 해보겠다, 어려울 수 있어요. 그냥 엄마하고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지금 현존하고 있는 관계 안에서 너무 깊지 않고 일상 이야기 조금 해보는 거, 조금 즐거운 얘기 해보는 거, 이게 부모님의 관계를 백 퍼센트 회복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현존하는 장에서 조금씩 내가 그걸 풀어내는 연습을 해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더 나아가서 여러분의 가족 중에서 내가 가족 모임에는 아예 안 가는 거예요, 만약에. 근데 내가 지금 가려는 마음이 있어요. 그럼 내가 가족 모두하고 풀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꼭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그 가족 구성원 중에 그나마 내가 좀 마음을 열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사람하고 오히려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하고 만나서 너무 많은 거를 풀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 사람하고도 밥 먹으면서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고요. 일상 얘기 조금 해보는 거예요. 이런 것을 여러분이 축적해 나가면 이 모든 관계를 여러분이 한 방에 어떻게 역전할 수 없다 하더라도 여기서 새로운 관계의 생성이 조금 샘트기 시작을 합니다. 아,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한테 뭔가를 다 쏟아내고 싶다. 아, 나는 근데 그렇게 하고는 못 살 것 같다. 난 너무 억울해서 못 살 것 같다. 라고 표현한다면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부모님하고요, 여행을 한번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가셔가지고 당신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됐어요. 야, 너 항상 엄마한테 불만이던데 다른 사람들은 더 했어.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여러분 지양하시고요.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면 여행 가셔가지고 좋은 거 하세요. 좋은 즐거움과 재미있는 것을 둘이 같이 하세요. 아우, 우리 자식은 나하고 여행 안 간다. 그럴 때는요, 육 개월 전에 미리 약속 잡으세요. 야, 엄마가 너하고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하고 싶은데 엄마한테 한번 기회 좀 줄래? 그럼 아이가 벌써 궁금하잖아요. 그럴 때 어, 무슨 일인데? 그때 가서 얘기해 줄게. 그렇게 약속을 미리 잡는 겁니다. 그래서 재밌게 노세요. 그리고 저녁 때 이제 숙소 들어가잖아요. 숙소 들어갔을 때요, 내가 아주 어린 시절 때 부모에게 상처받았던 걸 얘기하지 마시고 내가 그분에게 정말 원했던 게 뭔지 바랬던 게 뭔지를 얘기해 보세요. 엄마, 사실 나는 옛날에 엄마랑 같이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거기 갔었던 게 참 좋았다? 아, 나는 엄마랑 그걸 조금 더 해보고 싶었는데. 이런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맞아, 그때 참 좋았지. 그럴 때 참 좋았었던 것 같아. 조금 더 긍정적이면서도 욕구 중심의 대화가 조금 더 건강할 수 있어요. 우리 아이하고는 내가 어렸을 때 해본 게 없는데 우리 아이한테는 그렇게 해보는 거예요. 나하고 이 아이와의 관계를 얘기하기보다는 내가 어린 시절 때 경험했던 이야기를 아이한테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 엄마도 그때 어려워서 그랬던 거야 막 이러면 막 아이하고 오히려 싸울 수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내 어린 시절 때는 아이가 경험하지 못했잖아요. 내가 여섯 살 때, 일곱 살 때 나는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었고 내가 그때 이런 꿈을 가지고 있었고 난 이런 사람이 되고 싶었다. 이런 얘기를 내가 솔직하게 오픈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에게 어떤 마음이 틈타기 시작하냐면 나에 대한 공감, 나에 대한 연민, 나에 대한 사랑이 움트기 시작을 합니다. 나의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자식이 되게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내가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아이가 조금 공감 능력이 생기기 시작한다면 그때 아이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한테 참 미안하다고. 너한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던 거에 대해서 참 미안하고, 두 번째는 너에 대해서 내가 참 고맙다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미안하고 고맙다고 말하는 것만큼 그 사람 화해에서 가장 강력한 지름길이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이전에 엎어진 걸 어떻게 다 회복하겠어요? 지금 그래서 내가 이런 건 좀 너한테 바꿔보려고, 내가 이제부터는 이런 건 좀 어떻게 해보려고, 이렇게 아이한테 작은 결심을 얘기해 보는 겁니다. 아우, 많이 미안하시겠네요. 아우, 많이 더 고마워하셔야죠. 더 많이 바꾸세요. 이럴 것 같죠? 내가 이 세 가지를 해보잖아요. 아이가 조금 눈가가 조금 촉촉해지거나 나에 대한 조금 사랑과 연민, 오히려 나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하거나 또 고맙다고 하거나 나도 좀 무엇인가를 바꿔보려고 하겠다라고 하는 요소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많은 분들이 양육이 되게 즐거운 거라고 보통 생각을 해요. 근데요, 사실 어떤 연구에 따르자면요, 양육이 별로 즐겁지 않다는 거예요. 양육이 되게 괴롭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육은 굉장히 의미로운 일이다라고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행복의 두 가지 축을 즐거움과 의미축이라고 본다면 즐겁지는 않은 거예요. 근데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다 되는 거냐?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즐거움의 요소는 사라지는 거죠. 그렇죠? 엄마도 엄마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엄마가 즐겁지 않으니까 어떻게 하셔야 돼요? 조금 아이를 놓고요, 아빠라든지 아니면 다른 어떤 도우미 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부모님이라든지 조금 놓고요, 나도 좀 나와서 숨 쉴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좋아하는 친구들도 만나고 내가 좋아하는 활동도 좀 해보고요. 아우, 근데 우리 아이 애착에 나는 불안해서 그렇게 못하겠다. 애착은 본질적으로 양이 아니에요. 본질적으로 질입니다. 그리고 엄마가 즐거울 때요, 엄마의 불안이 가실 때 오히려 더 애착이 잘 형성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아이를 키우고 계시다면 어, 오늘 애착 얘기를 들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걱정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꼭 나를 먼저 챙기는 연습을 꼭 하시고 나를 충분히 돌보고 사랑할 수 있는 토대를 가지시고 그 힘을 가지고 아이를 사랑할 수 있는 토대가 좀 많이 형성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